25년 시즌이 시작되고 한 달째 저는 드디어 기회를 잡았습니다. 하지만 선발 기회에서 상대팀의 랭킹은 미국 랭킹 13위. 엄청난 수준을 자랑하는 상대팀이어서 부담이 살짝 됐습니다. 하지만 전날부터 분석과 저의 루틴을 차근차근 해결하면서 어떤 결과를 가져왔는지 한번 지켜보시죠. Let's go! 내일은 홈 개막전이 있는 날입니다. 그래서 아침에 운동 있는데요. 비몽사몽한데 영상은 찍어야겠고 일단은 켰습니다. 일단 씻고 준비하고 왔고요. 이제 라커룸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좀 춥네요. 추워가지고 또 화장실 안 열린다. 화장실을 맨날 잠거나.
That's Polynesian.
Like this.
But he's like,
Yeah. My boy Jackson.
Jackson.
My boy Zach.
We got Max.
Yeah, Max. Jackson, bro.
Go Bucks. Easier. Yeah, bro.
I'm sorry I tell too much stories.
네, 훈련이 끝났고요. 축구를 하시는 분도 알겠지만 훈련할 때 내가 선발인지 아닌지 느끼잖아요. 네, 이번 경기 선발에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번 경기는 저희가 3백으로 서는데 거기서 윙백이라 해야 하냐, 이거 윙이라 해야 하냐, 이게 좀 애매해요. 훈련할 때는 그러니까 수비 진영에서는 4백으로 바꾸고요. 공격 진영일 때는 5백으로, 3백으로 바꿔가지고 윙어로 형태로 이렇게 쓰는데요. 제가 이 포지션에 서본 적이 없어서 조금 헷갈릴 것 같은데, 그리고 내 상대가 되게 잘하는 팀이에요. 랭커도 다 때려잡고 막 그런 팀인데 재밌을 것 같습니다. 뭐 어떻게 됐든 일단은 오늘은 좀 recovery에 좀 집중을 하고, 그리고 또 나중에 상대편 분석을 오늘은 좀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Please don't kill my vibe. Yeah, 오늘 밤은 연락하지 마. I'm not gonna be alright.
네, 이렇게 오늘 하루의 일정은 다 끝났는데요. 경기 전날이라도 꽤 바빴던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오늘 한 거를 좀 정리하자면 훈련을 했고요. 그리고 미팅도 하고 전술 회의도 하고 다 같이 식사도 하고, 그리고 hydration 항상 경기 전날에는 충분한 수분 섭취를 해라고 전 들었어요. 이게 그렇게 중요한지 잘 못 느꼈는데 정말 레벨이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더욱더 느끼는 것 같습니다. 제가 너무 축구를 대충 했나봐요, 이때까지. 그래서 이제는 조금만 쉬다가 경기 리뷰를 할 거예요. 저희 상대편 선수들도 보고, 이렇게 중계도 해줘가지고 미국은 그 중계해주는 걸 좀 보면서 어떤 식으로 플레이하는지, 제 멘토가 어떤 성향인지 한번 봐야 할 것 같습니다. 네, 지금 조금만 쉬다가 올게요. 이제 내일 하는 팀에 대해서 간단히 소개를 시켜드리자면요. High Point University라고 되게 상위 랭크에 속해 있고요. 매년 한 30위권, 잘할 때는 20위권 안으로도 들어가는 전미에서 되게 알아주는 학교입니다. 그 학교랑 작년에도 그쪽 원정 경기 가서 했었는데요. 저희가 1대0으로 졌는데 이번 시즌 얘네가 첫 경기로 상위 랭크 25위를 지금 달리고 있는 조지타운 대학교라고 있는데 거기를 잡았어요. 그래서 되게 쉽지 않은 경기가 될 것 같은데, 그래서 그 경기도 한번 보고 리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선발을 들어가기 때문에 이번에 진짜 많이 뛸 것 같아요. 경기에서 윙어인데 윙백까지 해야 하니까 이게 말이 안 되는 급으로 많이 뛸 것 같다고 예상이 되는데, 일단은 어떤 식으로 수비를 할지 미리 좀 계획을 좀 짜놔야 할 것 같아요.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노트를 좀 정리를 해서 이거에 의존하는 건 아니고 그냥 좀 노트를 보고 제가 한 번 더 그려보면서 한 번 더 생각할 수 있게. 네, 여기 있죠? <clears throat> 1경기를 보면 됩니다. 미국은 중계도 잘해줘가지고 저희도 내일 경기는 ESPN에서 중계를 해주거든요. 일단은 윙백이 윙어를 안쪽으로 넣고요. 윙백이 위치가 높거든요. 그래서 제가 그 윙백을 따라가야 할 것 같고요. 윙백이 오른발잡이라서 안쪽으로 치는 거를 예상을 하고 한 번씩 커트를 도전해봐도 괜찮을 것 같아요. 오른발 잡이에서 라인 타면서 오른쪽으로 치는 건 조금 힘들기 때문에 제가 알거든요, 그게 힘든 거를. 그래서 그런 걸 한번 노리고 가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네. 일단 경기를 대충 다 봤는데요. 그렇게 퀄리티가 높다, 그냥 엄청난 special한 플레이어가 있다, 이렇게 안 느껴집니다. 네. 제가 한국에서 축구한 저로서는 수비 간격도 넓어지는 게 보이고 약점도 보이고, 근데 가장 좋은 게 포워드가 키도 큰데 볼 소유가 너무 좋네요. 그리고 연계도 좋고 이런 선수가 공을 잡았을 때 빠르게 내려가줘야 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수비가 윙백보다 센백이 좀 많이 쳐져 있어요.
Van Horn.
네, 그래서 조금 뒷 공간에 방어를 하려는 것 같은데 저한테 오히려 좋죠. 저는 안쪽으로 치고 들어가면서 들어가면 되니까 일단 그런 쪽으로 공략을 해보면 될 것 같고, 수비가 일부러 안쪽을 막네요. 그래서 저는 발바닥 끌고 왼발 헛다리 가져가는 게 가장 자신 있는 movement이기 때문에 그런 걸 좀 잘 활용하면은 될 것 같은데요. 내일은 걱정했던 것만큼 quality가 있진 않아요.
Zenge.
팀 자체는. 네, 치고 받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경기가. 그래서 오늘은 지금 좀 피곤해서 빨리 자고 내일 또 일어나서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Van Horn again. In the dangerous.
드디어 match day. 오늘은 아침을 좀 밖에서 먹도록 하겠습니다. 거실에서. 네, 오늘부터 학교가 또 시작을 했는데요. 저는 학교 수업이 화요일이랑 목요일밖에 없어요. 그래가지고 나머지는 다 온라인 2개에다가 수업 3개거든요. 그래서 스케줄 너무 좋아요. 저한테 투자할 수 있는 시간 너무 많아져서 일단 오늘도 월요일인데 수업이 없어서 딴 애들은 다 학교 갔는데 그냥 경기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날씨가 해가 떠가지고 이제 밖에서 햇빛 좀 쬐고 그냥 조금 노래도 들으면서 그냥 쉬다가 오려고요. 저희 집이 진짜 이 쉬기에는 완벽합니다. 집 자체가. 네.
Dipped it in a fountain. I just bought a Cuban ring and dipped it in a fountain. Bust down, bust down, bust down, bust down, bust down, bitch, I'm drowning.
ETSU in the whites with the silver chevrons across the front of the jersey. A little bit of a new look this year. And the Panthers in the classic purple with the big white numbers on the back and the black shorts.
I'm walking alone, the streets are empty. The only thing I can see is my own silhouette. I'm getting stronger, step by step. The clock is ticking, but there's no time for regrets. I've been flying from town to town, from London to Taiwan. I've been all around the globe trying to protect your soul. We are heroes tonight. We will fly above the sky. We are heroes tonight. Yeah. We are heroes tonight. We will fly above the sky. We are heroes tonight. Yeah. We are heroes tonight. We will fly above the sky. We are heroes tonight. Yeah.
My heart rages around like an ocean in my head, because there are so many things that I left unsaid. I can almost feel you walking in the distance, but I know that it's not reality. If you are echoing around inside these parallel dimensions all alone, now I'll find you.
Baby, all night long. You were gonna have me right or wrong. I told you I can never be your girl.
Dow comes back to Cruz, and now Colbjornsen, and he's looking and has Choi in plenty of space down the left side.
'Cause we were coming from two different worlds.
Jimmy Choi into the box. Choi trying to get technical. Shot dribbles through.
We were young and naive, didn't think about the consequence.
Oh, and Curran. And we've seen it. This is Choi, and that gets through the legs of Karen.
We were young and naive, didn't think about the consequence.
And an
Holding out for a dream. It was me that was responsible. I took your heart into my hands and left it broken. We were young and naive, didn't think about the consequence. We were young and naive, didn't think about the consequence.
네, 경기가 끝났습니다. 일단은 너무 아쉬워요. 그냥 오늘 몸도 너무 잘 나가고 골이 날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었거든요. 근데 빠지고 한 골 먹고 또 지고 이러니까 화나네요. 근데 뭐 어쩔 수 있겠어요. 뭐 제가 여기서 화낸다고 해서 판이 바뀌는 것도 아니고 그냥 30분 뛰든 골을 넣어야겠죠. 근데 30분에 골 넣기가 쉽진 않은데 저희 팀이 지금 4경기에 2골밖에 안 났어요. 2골. 말이 안 됩니다. 네, 말이 안 되고. 보이세요 오늘의 전투 모드? 오늘 전투 모드 들어가려고 테이핑도 감았는데 아쉽게 됐구려. 근데 진짜 발목 돌아갈 뻔했어요 오늘 경기 뛰다가. 네, 아무리 빡쳐도 회복은 중요하니까 일단 회복을 위해서 차가운 물을 좀 담궈 놓도록 하겠습니다.
Running away from where I'm from, I was surrounded.
No matter what competition, I decided I forever ride.
As long as you're looking
I got it, my best thing, you and hide your body.
No, just a moment, you just do it for
You just for it.